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부활절 이 아침을 맞아서 우리 함께 부활의 인사를 나눌 텐데요. 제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은 뭐라고 하냐면요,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부 때 박자가 잘 안 맞더라고. 자, 잘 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어, 이분 훨씬 낫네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이 인사는요, 초대교회 때부터 이어져 온 부활 인사인데요. 오늘날 동방정교회에서는 부활절 아침이 되면 지금도 이 인사로 서로 인사를 나눕니다. 헬라어로는요, 크리스토스 아네스티라고 인사를 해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인사하면 또 그 말을 들은 사람은 알레소스 아네스티 그러면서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하고 이렇게 인사를 나누는 거예요. 이 인사는요, 그냥 단순한 인사를 넘어서 부활의 신앙을 선포하는 그런 고백이고요, 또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위대한 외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부활절 날짜가 매년 바뀌는 거에 대해서 궁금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관심 없으세요? <laughs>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은 언제예요? 십이월 이십오일, 이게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부활절은요, 해마다 날짜가 바뀌어요. 왜 그렇죠? 이유는요, 이 부활절이 태양력, 양력과 또 음력을 함께 고려해서 정해지기 때문에 이게 달라지는데요. 초기 교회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을 정하는 데 있어서 유월절과 연결된 시기로 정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춘분, 우리 태양력으로 하면 춘분이 있죠. 춘분 이후 첫 보름달이 지난 첫 주일, 춘분 이후 첫 보름달이 지난 첫 주일, 이걸 계산을 하다 보니까 매년 삼월 이십이일부터요 사월 이십오일 그 사이에 부활절이 정해집니다. 이처럼 부활절은요, 어, 봄이 완연하게 무르익는 그 시기, 또 생명이 움트고 회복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과도 절기적으로 잘 의미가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부활을 이기고 완연한 봄이 찾아오듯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주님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이 부활절입니다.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 백암교회 공동체가 함께 이 자리에 모였어요. 절망을 이기신 주님, 죽음을 이기신 주님, 생명을 여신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부활을 기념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새로운 희망과 능력이 살아나는 이 부활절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요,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 이렇게 지금 기록하고 있죠. 안식 후 첫날 새벽이다 그랬습니다. 어, 안식은 어, 이제 유대인으로 말하면 금요일이기 때문에 안식 후 첫날 어, 새벽을 보면 주일을 말하는데, 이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가고 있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마가, 아, 마태복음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이렇게 나오지만, 마가복음에 보면요, 또 십오 장 사십 절, 십육 장 일 절을 참고하면 거기에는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 근거해서 어, 마태복음에 있는 내용들을 근거해서 보면 어쨌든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서 가고 있었어요. 한 손에는 향품을 들고 또 마음에는 깊은 슬픔과 상실감을 가지고 갔습니다. 왜요? 그가 그토록 사랑했었던 그 예수님이 엊그제 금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을, 그 예수님의 죽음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어쩌면 믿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에 지금 향품을 넣기 위해서 무덤을 향해 가지만 그 발걸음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무거웠어요. 어디를 향해 가니까? 무덤으로 가니까. 여러분, 무덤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덤은 끝을 상징하는 곳이에요. 모든 희망이 사라지고 계획이 무너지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 자리, 거기가 무덤입니다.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모든 기대에 대한 무너짐이었어요. 그분이 정말 메시아가 맞았나? 그분이 하신 말씀들 그렇다면 다 헛된 거였나?
이 물음들을 계속 되뇌이면서 무덤을 향해서 무거운 걸음을 이제 딛고 있었던 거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그런 과정 속에서도 가장 위대한 반전을 숨겨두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끝 같고 무너짐 같고 고통뿐인 자리 같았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자리를 새로운 생명을 여는 그런 시작의 자리로 바꾸셨습니다. 여인들의 발걸음은 무거웠어요. 하지만 그 발걸음은 가장 먼저 부활의 소식을 듣는 자리로, 가장 먼저 주님을 만나는 복된 자리로 인도하는 발걸음이 됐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교훈 하나를 얻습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과 신실함, 그것은 절망의 순간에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으로 이어준다는 거예요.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비록 예수님은 이미 죽으셔서 세마포에 싸여 무덤에 지금 안치됐지만, 세상 사람들의 말로 의하면 그냥 죽은 송장이지만, 그 예수에 대한 그 사랑이 이 여인들로 하여금 그 무덤을 찾게 했어요. 죽으신 예수님의 시신이라도 향기로운 냄새가 나야 된다 생각해서 향품을 싸들고 지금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무덤으로 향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예수님을 사랑했었던 그 사랑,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면서 살아갔었던 그 여인의 그 사랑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부활의 소식을 가장 먼저 접할 수 있는 위대한 축복의 은혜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여인들이 무슨 대단한 일을 한 게 아니에요. 그저 무덤을 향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사랑해서 옮겼었던 그 작은 발걸음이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는 축복의 자리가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무덤과 같을 때가 많죠. 희망이 보이지도 않고 기도에도 응답되지 않고 마음이 꺾이는 그런 순간들. 그러나 그때 주님을 향해 걷는 믿음의 발걸음들을 여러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부활의 아침, 소망의 순간, 생명의 기적 앞에 여러분을 세우실 겁니다. 여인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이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요, 큰 지진이 있었어요. 그리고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 무덤을 막고 있었던 돌을 굴립니다. 그리고 그 위에 앉아 있는 거예요. 모습은 번개 같고요, 옷은 눈처럼 하였어요. 경비병들이 이 사건에 두려워 떨면서 마치 죽은 사람처럼 누워 있습니다. 그때 천사가 여인들에게 말합니다. 뭐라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복음의 핵심이 요약되어져 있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 계시지 않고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셨어요. 천사는 지금 이 사건이 우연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예요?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그가 살아나셨다라고 단순히 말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요, 갑작스럽게 우연히 지금 이루어진 그 사건이 아닙니다. 약속의 성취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제자들에게요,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수차례 내가 고난을 받아 죽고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거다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십칠 장 이십삼 절, 이십 장 십구 절, 여러분 각각 참고하시면요, 거기에 예수님께서 고난받고 죽음을 당한 이후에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계속 말씀해 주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여인들은 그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긴 했지만 자기들 눈앞에 벌어진 이 십자가 사건과 예수님의 이 죽음이라고 하는 이 현실 앞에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정확하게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죽음 위에 생명을 세우셨고 침묵 위에 말씀을 올려놓으셨고 절망 속에 구원의 문을 여셨습니다. 천사의 메시지는요, 그 어떤 이론과 철학보다도 강력해요. 그분은 살아났습니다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무덤은 비었고 죽음은 더 이상 예수님을 무덤에 가두지 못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도 삶이 무덤처럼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가 막힌 것 같아요. 상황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 곁에 계시지 않고 저 멀리 계신 것만 같아요. 그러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천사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선언합니다. 그는 이 무덤에 계시지 않다. 죽음의 자리, 절망의 자리, 패배의 자리, 거기에 계시지 않고 그분은 살아나셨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고 침묵하시는 것 같은가요? 그 침묵은 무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일하시지 않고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습니까? 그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부재처럼 느껴지는 바로 그 자리에 여러분, 부활의 기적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기도해도 아무런 응답도 없는 것 같아요. 절망 중에 있습니다. 끝인 것 같아요. 무덤과 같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부활이 있는 거예요. 천사의 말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말씀의 성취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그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무덤 같은 그 자리에 소망이 피고 생명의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천사의 메시지를 들은 여인들은 어떻게 반응했죠? 본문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반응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이 여인들의 마음이 얼마나 복잡했겠어요. 한편으로는 자신들의 눈앞에 벌어진 이 사건 때문에 너무나 두렵, 두렵고 놀랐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소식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이 감정은 단순히 느끼는 그런 감정이 아니라 가슴이 아마 쿵쾅쿵쾅쿵쾅 뛰었을 거예요. 가슴이 뛰는 그 소리가 자신의 귓가에 북처럼 울렸을 거예요.
야, 이 소식을 빨리 제자들에게 전해야 되겠다 싶어서 급히 달음질하는 도중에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이 그들 앞에 서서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이십팔 장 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평안하냐 묻습니다. 이 말은 헬라어로 카이레테라는 말입니다. 기뻐하라, 평안하라 라고 하는 뜻이에요. 당시 유대인들이 사용했었던 인사말이었습니다. 이 인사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첫 메시지이기도 했고 그분이 부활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선물입니다. 뭐예요? 샬롬, 평안입니다. 여러분, 절망의 그 자리, 모든 인생의 끝이라고 여겨지는 그 죽음의 자리, 그 무덤의 자리에서 누릴 수 있는 샬롬, 평안, 이건 놀라운 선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절망의 자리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선택하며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식이 전해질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자리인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세요. 절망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평안을 주십니다. 카이레네, 기뻐하라, 평안하라 말씀합니다. 이 짤막한 인사로 예수님 모든 것을 회복시키셨어요. 이전까지 있었던 모든 고통과 두려움, 상실과 눈물, 이 한마디 말씀 앞에 눈 녹듯이 녹아내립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신 분으로서 이제 우리의 삶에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샬롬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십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들이 어떻게 반응했어요? 구 절 하반절에 보니까요, 같이 읽을까요? 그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사랑은 이제 믿음으로, 경배로, 헌신으로 이어졌어요. 감격 속에서 예수님이 정말 살아나셨군요. 무덤에 있었던 천사가 우리한테 이야기해 줬던 대로 예수님 정말 살아나셨군요 하면서 감격스러워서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거기에서 예수님께 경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의 본질이고 예배의 시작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발걸음을 떼서 무덤에 왔는데 거기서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경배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모함으로 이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참된 예배, 참된 경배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예수의 발을 붙잡고 경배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배할 때 오늘 우리의 예배가 주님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들에게 사명을 주세요. 이십팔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갈릴리로 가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하필 갈릴리로 가라고 했을까요? 오늘 새벽에 함께 묵상했었던 말씀인데요. 이 갈릴리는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됐었던 장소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쳤었던, 그리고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었던 장소가 갈릴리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다 뿔뿔이 흩어졌고, 사도 베드로는 멀찍이 쫓아갔고, 제사장의 뜰에서는 여종의 그 말 앞에 두려워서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며 저주하며 부인한다고, 부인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패의 자리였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무언가 예루살렘에 도착하면 큰 자리라도 하나 줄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무력하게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니까 이제 모든 건 다 끝났구나, 이 무덤에서 모든 건 다 끝났구나. 제자들은 절망하고 갈릴리로 돌아갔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로 다시 가셔서 거기에서 다시 그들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죠. 처음 그들을 제자로 불렀었던 것처럼 사명을 주시는 겁니다. 베드로에게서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면서 사명을 다시 북돋아 주십니다. 오늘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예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습니다. 내 형제들에게 가라. 가서 그들로 하여금 갈릴리로 가라고 해라. 내가 거기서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놀라운 거는 이 부활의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이 누구였다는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가 누굽니까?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이 들렸었던 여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서 그 귀신을 쫓아내어 주셨죠. 그때부터 예수님을 신실하게 쫓아다녔습니다. 당시에 여인이라고 하는 신분은요, 오늘날과 많이 달랐기 때문에 여인의 증언은 법정에서 증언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정도로 남녀의 양성 차별이 심했어요. 그런데 당시 세상의 기준에 의하면 그렇게 변변치 않고 보잘것없는 한 여인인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을 가장 먼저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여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주셨어요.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해서 그 무덤 찾아서 향품이라도 바르겠다고 찾아온 이 여인들의 그 사랑을 보시고 제일 먼저 그들에게 예수님의 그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도 이 여인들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평안하냐, 가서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해라 라고 하는 이 음성을 여러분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끝나면서 여러분 나가면서 계란 한 봉씩을 받으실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하라고 나눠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의 증인으로서, 부활의 증인으로서 예수의 부활을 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의 부활을 전하는 사람이 무슨 똑똑하고 잘나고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오늘 이 막달라 마리아처럼, 그리고 갈릴리 그 바다에서 그 뜨거운 태양 아래서 그 흘린 그 피부를 가지고 거칠게 일했었던 그 어부들, 그 어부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오늘 주님 앞에 내가 무슨 복음 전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까? 저는 그저 예배 때가 되면 나와서 예배만 드리고 돌아가는 그런 일반 성도일 뿐입니다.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 교역자들에게만 한정되어 있던가요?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 교회의 중직자들에게만 한정되어져 있던가요? 아니요. 오히려 세상적으로 볼 때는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기준 속에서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부활의 이 아침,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가지고 온 세상에 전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